안녕하세요, 디몽크입니다. 오랜만입니다. 오랜만 맞죠? 오랜만인 것 같아요. 어쨌든 오늘은 좀 기분이 좋아 보이죠? 피로도 좀 덜해 보이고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이번 영상은 좀 특별한 영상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정말 오랜만에 인플루언서 키트라는 걸 받아봐요. 언박싱입니다. 짠! 이겁니다. 로지텍G PRO X2 슈퍼 스트라이크입니다. 이거 뭐 자세한 설명이 필요할까 싶어요. 제가 뭐 로지테크 5 그리고 이번 테크 5에서도 설명을 드렸던 로지텍의 아주 뜨겁고 뜨거운 신상입니다. 예, 정말 제가 기대했던 제품 중에 하나예요. 무선 게이밍 마우스고, 이게 지금까지의 무선 게이밍 마우스랑은 결이 많이 다릅니다. 이 친구는 일반적인 그 물리적 스위치가 들어가지 않았고요. 햅틱 감응 트리거 시스템, HITS, 줄여서 HITS 시스템이 적용된 정말 새로운 게이밍 마우스예요. 말 길게 하면 여러분들 되게 지루해하실 것 같으니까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뭔가 했는데 케이블이더라고. 한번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다야? 언박싱은 되게 빨리 끝날 것 같은데요. 이 편지가 이렇게 하나 있고, 그리고 본체가 이렇게 있는데, 이게 지금 여러분들이 구매하시는 제품하고는 좀 다를 거예요. 왜 그러냐면 여기 dmonk 스트라이크 각인이 되어 있거든. 저는 원래 더 멋진 문장을 요청했었는데 글자 제한이 있었어요. 그래서 dmonk 그냥 X 스트라이크. 왼쪽에 편지를 잠깐 좀 읽어볼게요. 그래도 이런 편지도 받고 제가 이게 어딥니까? 저 이렇게 신경 써주는 것 몇 없거든요. 글로벌 게이밍 기어 브랜드 로지텍 G입니다. 평소 보여주시는 멋진 플레이와 콘텐츠에 감사드리며 새로운 프로 X2 슈퍼스트라이크 무선 게이밍 마우스를 선물로 보내드립니다. 여기 정확하게 선물이라고 써있어요. 로지텍 G만의 새로운 클릭 시스템이 적용된 마우스로 작동 지점, rapid trigger 설정, 클릭 피드백 조절까지 가능해 지금껏 그 어떤 마우스에서도 경험하지 못한 나만의 섬세한 클릭 세팅을 구현할 수 있습니다. 아시죠? Rapid trigger라는 건 그러니까 작동 지점도 작동 지점이지만 눌렀다 뗄 때 그 떼는 속도까지 정할 수 있는 거예요. 그 rapid trigger라는 게. 가볍고 균형 잡힌 쉐입으로 장시간 플레이에도 부담이 적으며 빠른 반응성과 정밀한 컨트롤이 중요한 분들께 특히 잘 어울리는 제품입니다. 전 세계의 수많은 프로게이머의 피드백을 반영해 완성한 만큼 디몽크님의 손에서 어떤 퍼포먼스를 보여줄지 기대가 됩니다. 앞으로도 로지텍 G를 향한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립니다. 이 많은 관심과 성원은 제가 받아야 돼요. 로지텍은 이미 많이 받고 있잖아요. 한번 꺼내볼까요? 근데 이게 다예요? 가볍습니다. 일단 아직 클릭은 안 했어요.
이게 다네? 그래요. 아, 그래서 케이블을 이렇게 따로 준 거구나. 아, 그래요. 다 여기다가 그냥 넣어줬네. 매뉴얼이랑 이것도 다 여기 있나 보지? 이거 참고로 유선으로 쓰면은 polling rate는 최대 1000Hz입니다. 라이트 스피드, 무선으로 써야 최대 8000Hz의 polling rate를 대응한다는 거 다 아시죠? 아, 예, 그립 테이프 다 들어가 있네요. 그렇죠. 대충 이런 패키지인 거예요. 부러워하실 거 하나도 없어. 다 여러분들도 쓸 수 있는 거야. 여러분들이 구매하시면 이 구성 거의 똑같을 거예요. 다만 차이점이 있다면 저는 로지텍에게 편지를 받았다는 거. 자, 슈퍼 스트라이크입니다. 이렇습니다. 아직도 클릭을 해보지 않았습니다. 네. 동글. 저는 뭐 파워플레이도 갖고 있는데 미끌미끌하긴 하다. 클릭해 볼게요. 아직 뭐 연결한 건 아닙니다. 어? 안 눌리잖아. 그냥 뭐, 아니, 뭔가 눌리긴 눌리는데 일단 유선으로 한번 연결을 해볼게요. 아, 나왔어, 나왔어. HITS 구성, 히어로 2 구성. 일단 한번 눌러보고 싶거든요. 난 지금 빨리. 좋아, 좋아. HITS 구성. 이게 포인트거든요. 이게 정말 궁금했거든. Rapid trigger랑 클릭 haptic 이렇게 단계별로 조정할 수 있어요. 클릭 haptic은 최대 5단계. 나는 그러면 강함에서 한 단계 낮은 4단계. 이거 클릭을 해볼게요. 오, 이게 약간 A사 있잖아요. A사. 사과. 그거 trackpad 느낌이야. 전체 강함. 와. 진짜 뭐 이렇게 누르는 느낌이 확 나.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제가 지금 로지텍 리프트라는 그 vertical 마우스를 쓰거든요. 아, 저거 되게 저소음 그 스위치가 들어갔잖아요. 그런 느낌이기도 해. 작동 지점 짧게 거의 스치기만 해도 입력이 돼요. 조금의 힘만 줘도 눌리는 거예요. 살짝 눌렀어요. 여기까지 게이지가 여기까지 차는데 꽉 누르면 끝까지 내려가는 거예요. 오, 재밌다. 새로운 거를 지금 만지고 있다는 그 생각에 기분이가 매우 좋아요. 진짜로. 익숙하면서도 새로워. 손에 크게 무리가 안 가는 것도 장점이라고 생각해요. 사양표를 뽑아왔어요. 프로 X 슈퍼라이트 2와 프로 X2 슈퍼스트라이크. 일단 센서는 히어로 2 센서가 동일하게 사용이 됐어요. 최대 8000Hz polling rate 지원하고 최대 44,000 DPI, 88G 가속에 888 IPS 속도를 갖고 있고, 기존 지슈라는 라이트포스 하이브리드 스위치가 들어갔는데 이 친구는 방금 계속 말씀드린 것처럼 haptic 감응 trigger가 적용이 된 겁니다. Haptic Inductive Trigger System.
그리고 배터리 수명이 지슈라2 대비 5시간 더 짧은 90시간. 그리고 또 다른 차이점이 있다면 이것도 좀 중요해요. PTFE feet가 아니라 UHMWPE feet가 사용됐어요. 사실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피트는 돈 10,000원, 15,000원이면 사요. 맞춰서 설계가 된 거니까. 오, 뭐 조금만 눌러도 그냥 막 입력이 돼버리네 그냥. 어? 아, 좋아요. 무게는 이 친구가 1g 더 무거운 약 61g입니다. 와, 정확하다. 진짜 정확하다. 약 61g. 가볍네요. 제 메인 마우스는 요걸로 가겠습니다. 이런 기능이 들어감으로써 내가 게임 플레이를 하는데 뭐 얼마나 이로울지, 얼만큼 유용할지는 지금 당장 말씀드리기가 어려워요. 그건 누구에게나 마찬가지일 겁니다. 다들 써본 적이 없기 때문이죠. 물론 저는 이제 써보겠지만 <laughs> 저는 근데 솔직히 그래요. 8000Hz polling rate, 작동 지점, rapid trigger 있어도 거의 안 건드려요. 그냥 전 디폴트로 놓고 써. 그냥 내가 원하는 기능 한두 개만 켜놓고 그렇게까지 치밀하게 막 이렇게 세팅하고 막 하지 않는다는 거죠. 근데 그거는 뭐 제 입장인 거지만 나는 마우스에 진심이다. 나는 튜닝에 진심이다. 그렇다면은 꼭 눈여겨봐야 할 신제품이라고 생각해요. 제어할 수 있는 항목이 일반적인 마우스보다 더 많은 거잖아요. 작동 지점 설정, rapid trigger 이것만 해도, 햅틱 설정 이것만 해도 3개가 더 추가가 된 거잖아. 지금 잠깐 이렇게 다뤄봤지만 느낌은 정말 좋아요. 네. 로지텍 측에게 뭐 다시 한번 감사 인사드리고요. 또 이런 걸 제가 받을 수 있었던 거는 또 우리 구독자분들, 또 시청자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상 디몽크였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직접 써보면서 뭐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당장은 저도 뭐 아는 게 별로 없어요. 스펙만 알지. 어떤 특징을 갖고 있고 직접 좀 써보면서 아, 이런 문제가 좀 있구나, 이런 거는 한 달 정도는 써봐야 됩니다. 이 그립감에 있어서 완전 작은 손을 위한 마우스는 아니구나. 오히려 G309가 저한테는 그립은 더 잘 맞았어요. 그립감이 나쁘다는 뜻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내 손과 얼마나 잘 맞느냐, 이게 중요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개인마다 다를 수 있기 때문에 넘어가겠습니다. 그러니까 클릭감이나 이런 거는 전혀 불편함이 없어요. 사이드 버튼도 그렇고. 근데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마우스 휠이 좀 더 투박한 느낌이 있어요. 좀 더 강한 힘을 줘서 휠을 굴려야 돼. 결국에는 이 HITS 시스템이 메인이잖아요. 얘는 더 적은 힘으로 눌러도 작동이 되는 거잖아. 그잖아요. 입력 지점을 더 짧게 찍으면 내가 진짜 손을 살짝만 힘만 줘도 눌리는 거예요. 일반 마우스를 생각하고 접근하면 안 돼요. 확실히 버튼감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이건 적응의 시간이 정말 필요해요. 이런 마우스를 쓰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거기에 따른 이질감은 확실하게 있어요.
봐봐요. 작은 힘으로 눌러도 이미 얘는 작동을 하고 있는 거예요. 코어 게이머들에겐 진짜 이상적인 옵션일 수는 있다고 생각해요. 적응만 된다면.